조철휘의 오칠구 코너 삼십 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작년부터 진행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지금 사망자가 늘어나고 출생률이 줄어들고 있어서요. 자, 우리나라 한국 인구가 정점이 돼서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의 인구는요, 오천백팔십이만 명. 그래서 이제 한국의 인구가 올해부터 계속 이천이십 년대 십 년 동안에 매년 육만 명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상태가 지속되면요, 이천칠십 년 거의 뭐 오십 년 뒤가 되겠네요. 지금 삼천칠백만 명 수준이 된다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천이십 년대에서 계속 이전에는 이천이십칠, 이십팔 년부터 인구가 줄어든다는 분석 자료가 있었는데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구가 지금 느는 것보다는 정체 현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 년 동안에 육만 명씩 계속 인구가 줄으면요. 지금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생산 연령 인구입니다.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일하는 연령 인구가 많아야 경제력, 경제활동이 활발하게 진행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갖다가 이것을 인구는 경제력이라고 하는데, 인구에서 고령화가 우리나라도 지금 빨리 진행되는 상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년 동안의 생산 연령 인구가 한 이천만 명이 넘게 사라진다는 분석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를 보면요, 두 배 정도 늘어나서 전체 인구의 한 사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칠십 년이 되면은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뭐 반, 두 명 중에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출생률이라든가 지금 이 경제활동 인구 또는 생산 연령 인구가 너무 중요한 사항을, 어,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구일 날 통계청 발표 자료 장래 인구 추계 이천이십 년, 이천칠십 년 자, 에, 분석 보고서 자료에 의하면요, 지금 이천이십 년 말 오천백팔십사만 명 정점을 찍은 상태가 이천삼십 년 오천백이십만 명, 이천사십 년 오천십구만 명, 이천오십 년부터는 급격히 줍니다. 사천칠백삼십육만 명, 이천육십 년에는 사천이백육십이만 명, 이천칠십 년에는 삼천칠백육십육만 명으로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막 이천칠십 년이 되면은 제 자신도 거의 뭐 가볍게 백 세가 넘어드는 나이입니다. 요즘 뭐 이제 평균 연령이 팔십 세 이상 된다 그러니까요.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백이십 세까지 잘 걸어 다니고 또 의식주, 특히 이제 식, 먹거리만 잘 먹고 건강하면은 오래 장수한다는 얘기가 있, 있지만은 시대적인 상황은 누구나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건강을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 연령 인구의 감소폭이 크게 지금 줄고 있는데요. 걱정하는 것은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삼천칠백삼십팔만 명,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연평균 삼십육만 명이 감소하고요. 또 이천삼십 년에는 삼천삼백팔십일만 명으로 육십육 퍼센트, 오십삼만 명이 연평균 감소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천칠십 년대 천칠백삼십칠만 명, 사십육 점 일 퍼센트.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 칠십 년까지 오십 년 동안 통계적으로 또 종합 평균적으로 보면 매년 사십만 명씩 감소한다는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마 우리나라 지금 인구 분포 아니면 인구 통계 조사에 보면은 가장 큰 것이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가 이제 베비붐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베비붐 세대가 뭐 정년을 하든가 지금 거의 고령화 인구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산 연령 인구에서 거의 고령 인구로 지금 이동했기 때문에 이 기점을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기준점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인구, 고령 인구, 뭐 이거를 갖다 뭐 실버 인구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 인구 숫자가 올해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 팔백십오만 명입니다. 상당히 숫자가 많죠. 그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천만 명을 돌파하고요. 이천사십구 년 천구백일만 명, 이천칠십 년 천칠백사십칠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령화 인구 비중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 퍼센트, 이천삼십오 년에는 삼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 하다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천칠십 년에는 사십육 퍼센트까지 차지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 세계 인구 분포 관련해서 지금 전 세계 인구는요, 칠십팔억 칠천오백만 명 정도 차지하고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다섯 개 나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현 상황입니다. 중국 십사억 사천사백만 명, 인도 십삼억 구천삼백만 명으로 이 위입니다. 그러니까 중국하고 인도의 차이는 한 오천만 명 좀 넘는데 우리나라 지금 전체 인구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매년 출생하는 인구 숫자를 보면은 중국이 중국보다 인도가 상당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한 이천삼십 년 이전에 인도가 중국을 전 세계 인구로서 일 위로 앞선다는 예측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삼 위 미국 삼억 삼천삼백만 명, 사 위 인도네시아 이억 칠천육백만 명, 오 위는 파키스탄 이억 이천오백만 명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금 이 상태, 지금 코로나 시대에 또 지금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 세계 지금 우리는 이 질병, 바이러스, 또 감염 여러 가지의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인구의 분포 또는 인구의 상황은 예상보다 출생률은 늘지 않고 사망률이 늘어난 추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인구 얘기하면서요, 자신의 소중한 건강 잘 유의하면서요, 우리가 하루하루 소중한 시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조철휘의 오칠구 코너 삼십 회 방송으로 한국 인구가 줄기 시작했다. 이천칠십 년에는 현상에 비해서 큰 폭으로 삼천칠백육십육만 명으로 예상한다고 한번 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한 생활 보내시면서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